아!
와.
출구 가서 해볼까 한번?
나갈래.
빨리 가자. 빨리 가자. 여기서 다 들어볼 수 있겠네. 아, 이거 너무 재밌다. 저희 RIIZE의 고음역대는 이렇습니다.
늘리키러 가자.
출구가 여긴가요? 아, 여기 보이니까 바로 여기 앞에 서 있죠.
여기 오면 열고 하자.
아, 근데 이거 빛이 일로 들어가가지고.
아니, 가리고 있어.
슬슬 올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조용히 해요. 가자. 저거 좀 놀랐어.